팬클럽 분들 나중에 다 확인해서 뒤로 다 이동하셔야 됩니다. 저희가 알고 있으니까요. 일단 기다려주세요. 제가 자리가 계시니까 제가 계속 감사하고 있으니까 네, 알고 있습니다. 자, 우리 각 팬클럽 분들은 일 열부터 오 열까지 남으신 분들 확인하셔서 다 뒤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.
위해서 지금 팬분들은 정숙 좀 부탁드릴게요. 자, 지금 팬분들 잠시 조용히 해주세요. 정숙하시고요. 지금 이 에너지는 나중에 본공연 할 때 하실게요. 잠깐만 조용히 해주세요. 지금 저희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조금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. 할 수 있도록 최대한 서로서로 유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오빠 일단 자리가 어떻게?
자, 지금 인원분들이 많기 때문에 최대한 안전에 유의해서 관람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절대 위험하게 너무 일어나거나 하지 않고 지금 앉아 계신 분들은 최대한 안전하게 앉아서 관람할 수 있도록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은해사 은빛 문화재 공연이 원활하게 안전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우리 지금 모든 시민 여러분들, 팬 여러분들 서로서로 안전에
저희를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여기가 제가 오기 전에 한번 찾아봤거든요. 여기가 천이백십오 년, 올해로 천이백십오 년이 된 천년 고찰이라고 들었는데 너무 놀랍지 않나요? 제가 태어난 지 십사 년이 지났습니다. 근데 천이백십오 년이면 십오 년보다 못하죠, 제가? 그래서 천이백 년을 더 오랫동안 계신 이 사찰입니다. 여러분 너, 너무 놀랍지 않나요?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이 또 은해사의 은혜라는 뜻이 또 은빛 바다가 춤추는 그런 극락 같다라는.
놔두시고 가는 물건 없는지, 쓰레기 떨어진 거 없는지. 자, 천천히 나가겠습니다. 자, 최수호 팬클럽 분들 거의 이제 삼분의 일 정도 남았네요. 네, 조심히 가세요. 조심히 가시고요. 자, 그 옆에 주황색 팬클럽 분들 천천히 나가실게요. 천천히 나가실게요. 자, 앞에 경찰분 통제에 따라서 천천히 천천히 안전하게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박주환 팬클럽 분들 아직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금방 나갈 수 있으니까요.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고요. 자, 앞사람하고 거리 유지하시고요. 밀리지 않도록 조심해서 가기 바랍니다. 자, 혹시 한 번 더 남아있는 분들은 주변에 놔두고 가는 물건 있는지.